그 산은 산, 물은 물이란 말이 나왔잖아요. 이제 산은 산 그대로 높고 물은 물 그대로 깊은데 그 가운데 일체가 평등하고 여여부동함을 보지 않으려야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산과 물이 산은 높고 물은 깊고 낮으니까 이게 이제 평등하냐 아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분별로 보면은 산은 물과 다르게 봐야겠죠. 분별로 보면. 그런데 이 산이나 물이나 본래는 연기고 무아라는, 그죠? 본래는 실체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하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산과 물은 본래는 평등하지만, 본질은 평등하지만 현상은 이제 다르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것을 정견, 지혜로 볼 때는 양배, 그 분별에 빠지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보는 지혜를 봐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그러나 산과 물은 본질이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지혜가 이제 필요한 겁니다.